너희들 새로 이사 왔다는 집이 여기냐? 어머니, 어서 오세요. 아니, 무슨 아파트가 이렇게 산꼭대기에 있어? 올라오느라 죽는 줄 알았잖아요. 이 정도 가지고 뭘 죽는 소리야. 누나, 운동 좀 해. <laughs> 뭐야, 집도 코딱지만 하구만. 뭘 집들이까지 한다고 유난을 떠냐? 집 샀다고 하도 자랑질을 하길래 난또 무슨 의리의리한 대걸이라도 산줄 알았다. 뭐야, 누나. 결혼 10년 만에 겨우 집장만 성공했는데 왜 이렇게 좇지는 소리를 해. 그래도 부모 손안 벌리고 내 입으로 집한칸 마련했으면 성공한 인생 아니야? 뭐? 너 지금 내가 집살때돈한 푼도 안 보태줬다고 엄마 돌려가는 거냐? 아니야, 엄마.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래. 내 집이 생겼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그래 봤자 어차피 네집 아니고 은행 집이잖아. 대출 받아서 산거 아니야? 어? 어, 그거야 당연하지. 요즘 대출 없이 어떻게 집을 사냐. 걱정이다야. 학군지에 있는 신축 아파트도 아니고 변두리에 다 쓰러져 가는 아파트인데. 이러다가 대출금도 못 뽑고 깡통주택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동네가 후져서 집값도 별로 안 오를 것 같은데. 뭐? 그런 거야? 으이구, 바보야. 투자 가치는 하나도 없는 집을 사서 나중에 집값 떨어지면 어쩌려고 그러냐? 나한테 좀 물어보고 사지. 걱정 마세요, 형님. 부동산 투기할 것도 아닌데 집값이 무슨 상관이에요. 조금씩이라도 착실하게 대출금 갚으면서 이 집에서 오래오래 살면 되지. 여보, 나는 낡아서 쓰러져가는 오두막이라도 내 집이 생겨서 진짜 너무 좋다. <laughs> 나도야, 나도 너무 좋아. 그동안 당신 먹고 싶은 것도 맘껏 못 먹고 옷한 벌도 제대로 못사 입으면서 알뜰하게 살림하느라 고생 많았지. 이게 다 당신 덕이야. 당신 덕분에 목돈 모아 집산 거라고 고생했어 여보 고마워 아니야 당신이 돈 벌느라 고생 많았지 이제 이사 다닐 걱정도 없고 마음이 너무 편해 오늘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자겠어 <laughs> 여보 우리 이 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알았지 그래 그러자 <laughs> 이제 우리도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6개월 후. 여보세요? 어머니? 너 목소리가 왜 그래? 착! 가라앉아서. 무슨 일 있냐? 어머니, 오늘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오빠가 많이 아프대요. 뭐? 갑자기 뭔 소리야? 멀쩡하던 애가 아프긴 어디가 아파? 암이래요. 대장암 3기… 어휴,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집도 사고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뭔 날벼락이냐, 응? 어? 뭐야, 엄마? 현석이 어디 아프대? 암이래? 옆에 형님도 계세요? 전화 이리 줘봐. 여보세요? 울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올켄의 집 말이야. 괜히 재수없는 집을 사서 되는 일도 하나 없고 우한이 끊이질 않는 거 아니야? 설마요. 설마가 아니라 진짜 그럴 수도 있어. 그집딱 봐도 산동네 꼭대기에 박혀있는 게 터가 안 좋은 것 같더라. 형님, 지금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니잖아요. 형님 동생이 대장암 3기라니까요. 하나뿐인 동생이 중병에 걸렸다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싶으세요? 아니, 왜 나한테 화를 내? 올케가 내 동생 병 걸리게 해놓고? 남편 아픈 거야 다 마누라 책임이지, 안 그래? 형님, 지금 누구 책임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가 열심히 병 간호해서 오빠 꼭 완치시킬 거예요. 수술만 잘 되면 나을 수 있대요. 아휴, 그래. 네 남편, 네가 살려야지, 어쩌겠니? 너만 믿는다. 너무 걱정 마세요, 어머니. 오빠, 꼭 괜찮아질 거예요. 5년 후. 예, 우리 아들 좀 어떠니? 어머니 오셨어요? 어머, 왜 이렇게 말랐어? 갑자기 살이 다 빠져버렸네. 야! 너 괜찮아? 괜찮지 그럼. 우리 은영이가 나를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돌보는데. 밤낮으로 붙어있기만 하면 뭐하냐. 병을 낫게 해야지. 아휴, 진짜 내가 속상해서 원. 병 치료 시작한 지 벌써 5년인데 나아질 기미도 없이 계속 골골대기만 하잖아. 지난번에 왔을 땐좀 괜찮은 것 같더니 왜 도로 나빠진 거야? 암이 간으로 전이가 됐대요. 뭐? 또 전이됐어? 아, 진짜 김병의 효자 없다더니. 5년 투병에 온 식구들 다 지쳐 죽겠다. 이번에 수술 잘 되면 진짜 괜찮을 거예요. 엄마, 나 다음 주에 수술할 때는 엄마가 밖에서 기다려 주면 안 될까? 응? 보호자 대기실에서 피 말리면서 언제 끝날지도 모를 너 수술 기다리고 앉아 있으라고? 그냥 엄마가 밖에서 나 기다리고 있다 생각하면 힘내서 수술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아, 너 진짜 웃긴다. 어차피 마취돼서 누워 있으면 아무 것도 모를 텐데 밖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네가 어떻게 아니? 그리고. 대기실에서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 그거 얼마나 힘드는지 알아? 너야 그냥 누워서 한참 자고 나오면 되지만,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진짜 피 말라 죽어. 내 생각엔 수술 받는 거몇 배는 더 힘들걸? 그래서 나 수술 날안 온다고? 아, 네 마누라 있잖아. 네 마누라가 기다려 주겠지. 우리는 수술 잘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주에 나 만나자. 왜요, 어머니? 그날 어디 가세요? 사실, 엄마랑 나랑 유럽여행 패키지 예약해 놨거든. 예? 유럽여행이요? 어, 지금 하나뿐인 아들이랑 남동생이 아픈데 여행이 가고 싶으세요? 아, 우리가 이렇게 전이 돼서 재수술 할줄 알았나? 나도 오늘 얘기 듣고 얼마나 놀랐나 몰라. 그래. 이럴 줄 알았으면 여행 예약 안 했을 텐데. 지금 취소하면 위약금 다 물어내야 하잖아. 위약금이 얼만데요? 오빠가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조금 손해나도 그냥 취소하고 옆에 있어주세요. 네? 아우, 일주일 전에 취소하면 그냥 몇백 날아가는 거야. 너무 돈 아깝잖아. 야, 마음 독하게 먹어. 네 마누라만 옆에 있으면 되지. 엄마랑 누나가 왜 필요하냐? 너 마마 보여? 아들, 엄마랑 누나가 유럽에 있는 용한 성당에 가서 너 수술 잘들 라고 기도 많이 할 테니까 걱정 말고 수술 잘 받아. 그래, 수술 한두 번 봤냐? 5년 동안 지겹게 받았잖아. 이번에도 괜찮을 거야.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죽은 목전에서 투병하는 사람 앞에서 유럽 여행 타령이나 하시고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두 분은 그냥 여행이나 잘하세요. 오빠, 아무 걱정 마. 오빠 옆에는 내가 있으니까. 내가 항상 오빠 기다리고 있다는 것만 기억하고 수술 잘 받고 오면 돼. 알았지? 한달 후. 아이고, 이게 뭔 일이야. 내 아들이 왜? 옳게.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아침에 기운이 없다고 하고, 갑자기 바이탈이 안 좋아지더니, 맥박이며 호흡이며 다 멈췄어요. 지난주에 여행 다녀왔을 때만 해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유, 갑자기 이렇게 가면 어떡해. 아이고, 불쌍한 내 아들. 옳케 네가 다 책임져. 네가 처음에 투병 시작할 때 뭐라고 했어? 내 동생 꼭 낫게 한다 하지 않았어? 근데 이게 뭐야? 네가 5년 간병을 하고도 못 살려낸 거 아니야? 형님, 진짜 끝까지 너무하시네요. 지금 막 남편이랑 사별한 사람한테 그렇게 책임 따져 묻고 싶으세요? 제가 뭘 잘못했어요? 두 분은 5년 동안 우리 오빠 밥을 한번 떠먹여봤어요. 수술할 때 한번 와보기를 했어요. 저한테만 맡겨놓고 신경도 안 쓰더니, 이제 와서 다제 탓이라고요? 오빠가 마지막 수술할 때 그렇게 애원을 해도, 뿌리치고 유럽여행이나 가시더니, 두 분, 진짜 양심도 없네요. 오빠는 마지막까지 제가 지킬 거니까, 그렇게 저한테 모진 소리 하실 거면 두분다 나가세요. 다 필요 없어요. 나도 억장이 무너져서 그러잖니. 나도야 옳게, 너무 슬프고 마음이 괴로워서 그래. 여보, 어떻게 나만 두고 갈 수가 있어? 여보 없이 나 어떻게 살라고. 한달 후. 얘 며느라. 너 언제까지 그렇게 질질 짜고만 있을래? 정신 차려. 예? 내 아들 세상 뜬 지도 한 달이 넘었으니 이제 유산 정리해야지. 유산이요? 그래. 내 동생이 남긴 거 뭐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전부 옳게 꺼 아니야. 우리한테도 상속받을 권리 있는 거 알지? 뭐가 있어야 상속을 하죠. 오빠가 남긴 건이 집뿐이에요. 뭐? 이 집은 은행 대출이 반 이상이잖아. 집값도 떨어져서 팔아봐야 돈도 안 남겠던데. 진짜 다른 거 없어? 주식이나 은행 예금이나 하다못해 보험금도 한푼 없냐? 형님도 아시다시피 오빠가 5년을 꼬박 병원에 누워 있었잖아요. 그동안 생활비며 병원비, 수술비로 그나마 있던 돈다 까먹고 빚도 늘었어요. 진짜 너무하네. 어떻게 땡전 한푼안 남길 수가 있어? 그래도 이 집은 남았잖아요. 어머니, 저이 집은 지키고 싶어요. 오빠가 이집 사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기억하시죠? 여기서 오래오래 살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이 집은 꼭 지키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빚 갚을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네? 내 아들 잡아먹은 주제에 어디다가 손을 벌려? 뻔뻔하게. 나도로 빚까지 떠안으라고? 그렇게 못한다. 산 사람은 살아야지. 그래. 올케도 냉정하게 생각해. 빚 갚느라 평생 고생하지 말고. 이 아파트는 갖고 있어봐야 돈이 안 된다니까. 상속세까지 하면 마이너스일걸? 그냥 상속 포기하는 게 현명한 거지. 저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오빠가 저한테 남겨준 마지막 선물 같은 이집꼭 지킬 거예요. 그래? 보기보다 미련하네. 암튼 우린 상속 포기할 테니까 울케 마음대로 해. 그 대신... 나중에 우리 찾아와서 손 벌리고 귀찮게 하지 마. 우린 이제 남이나 마찬가지니까. 니년 네 때문에 내 아들만 억울하게 갔어. 엄마한테 땡전 한푼못 남기고 말이야. 아휴, 불쌍한 내 새끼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 이게 다너 때문이야. 우리 다시는 얼굴 보지 말고 인형 끊자. 며칠 후. 은영아. 아빠... 많이 힘들지? 괜찮아요. 너 아파트 상속 문제 때문에 힘들다며. 왜 아빠한테 얘기를 안 해? 아빠도 힘든데 죄송해서 그러죠. 요즘 아빠 사업 괜찮아. 그 아파트 네가 상속받을 수 있도록 아빠가 해결해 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라. 아빠... 정말 도와줄 수 있어? 그럼, 하나뿐인 딸, 남편 앞세우고 혼자 된 것도 마음 아픈데. 돈 없어서 살던 집에서 쫓겨나는 꼴을 어떻게 보니. 아빠, 그렇게 능력 없지 않아? 아빠, 너무 고마워요. 남편도 떠났으니 이제 아빠 의지하면서 살아. 이 아빠가 이제 장서방 대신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줄게. 힘내서 잘 살아보자. 1년 후, 어머니, 어머니, 아니 이게 누구야? 누가 웬일이냐? 연락도 없이? 어머니, 저좀 살려주세요. 얘가 왜 이래? 뭐야, 누가 너 잡으러 오냐? 이 밤에 미친년처럼 여길 왜 와? 저희 아버지 회사 부도가 났어요. 뭐야? 그 충격 때문에 아버지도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고요. 근데 빚쟁이들이 몰려왔어요 어머니. 오빠랑 제 아파트까지 압류하려고 해요. 제발 저좀 도와주세요. 너 진짜 낯짝도 두껍다. 내 아들 잡아먹은 년이 여길 왜 와? 네가 감히 여기 와서 나한테 도와달라고 해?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 다시는 얼굴 마주치지 말자고. 당장 썩 꺼지지 못해? 어머니, 제가 오죽하면 여기를 왔겠어요. 도움 청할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내 아들 세상 뜬 순간 너랑 내 인연은 끊어진 거야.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서 손을 벌려? 거지 같은 년이. 끌어내기 전에 당장 꺼져. 잠시 후. 오빠, 나 이제 어떡하지? 오빠가 마련해 준 우리 집, 꼭 지키고 싶었는데, 나도 더 이상은 어쩔 수가 없네. 돈은 방법이 없어. 아빠까지 갑자기 떠나시고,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어. 나도 그냥 오빠랑 아빠 따라갈까? 오빠는 거기서 이제 안 아프고 행복하지? 나도 그냥 아빠랑 오빠한테 가고 싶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아빠 핸드폰인데 어디서 이상한 문자가 왔네? 아빠한테 연락이 온 건가? 6개월 후. 올케. 올케. 우리야, 우리, 기억나지? 시어머니랑 신우이잖아. 이게 누구야? 여긴 웬일이세요? 저희 회사는 어떻게 하시고? 모르긴 왜 몰라. 아주 대박 제대로 터졌다고 소문 쫙 났던데. 부도난 아버지 회사를 올케가 물려받아서 대박 냈다며? 나 신문에서 기사 다 읽었어. 대박은 무슨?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무슨 볼 일이라도 있으세요? 어머니까지 모시고 여길 왜 찾아왔어요? 어머니, 지난번에 저한테 당장 꺼지라고 소리치면서 막 끌어내지 않으셨어요? 그때는 우리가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줄 알았지. 근데 너 이렇게 잘된거 보니까 내가 따질 게좀 있어서 말이다. 저희 인연은 완전히 끊어진 걸로 아는데 저한테 대체 뭘 따지신다는 거예요? 너 지난번에 나 찾아와서 돈 없다고 돈 달라고 애걸복걸했잖아. 근데 6개월 사이에 돈이 어디서 나서 이렇게 불같이 일어나? 내 아들이 물려준 아파트 값이 오른 거 맞지? 아. 그것 때문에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쫓아오신 거예요? 완전히 잘못 짚으셨네요. 거짓말 하지 마. 내 동생 아파트 재개발 들어간다는 얘기 다 들었어. 아파트 값이 두세 배는 올랐다고 하던데? 부동산에서 다 알아보고 오는 거라고. 근데도 이렇게 발뺌할 거야? 그깟 코딱지만 한 아파트 값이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어요. 게다가 대출도 절반 이상 낀 집인데요. 하. <laughs> 형님도 예전에 그러셨잖아요. 그렇게 쓸모없는 집을 왜 샀냐고. 동네가 후져서 집값도 안 오를 거라고 하셔놓고, 이제 와서 무슨 재개발이에요. <laughs> 그 아파트는 아니에요. 그럼 무슨 돈으로 아버지 회사 부도 막은 거야? 게다가 신제품 개발해서 외국에서까지 없어서 못 판다며. 그걸 다 무슨 돈으로 해결한 거냐고. 내 아들 아파트 말고. 전현한테서 돈 나올 때가 있냐? 야, 그 아파트 니거 네 아니야. 부모 형제한테도 상속받을 자격 있다고. 당장 유산 분할 소송이라도 하자. 전현 혼자 내 동생 재산 다 차지하는 꼴은 진짜 배 아파서 못 보겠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때 제가 돈 모아서 빚 갚고 아파트 지키자고 했을 때. 두 분은 상속 포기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면서 오빠 채무 상속받는 거 거절하셨잖아요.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그 개똥같은 아파트 값이 그렇게 오를 줄 누가 알았나? 너도 인간이면 그러는 거 아니지. 그때 그렇게 우리가 상속 포기했다고 해도 아파트 값이 그렇게 올랐으면, 어머니, 형님, 이러이러 해서 아파트 값이 올랐으니, 이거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오빠가 남겨준 재산이니까, 어머님이랑 누님 쓰세요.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글쎄요, 제가 왜 그걸 나눠야 하는지 도저히 이유를 모르겠네요. 두 분은 이미 상속 포기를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빠 살아 생전에도 오빠랑 그렇게 애틋한 사이 아니었잖아요. 뭐, 뭐야? 너 지금 돈 나누기 싫어서 죽은 아들이랑 내 사이를 이간질까지 하냐? 우리가 얼마나 애틋한 모자지간이었는데? 나도 나도. 내가 우리 현석이랑 어려서부터 얼마나 사이가 좋았는데. 그래요? 그렇게 사이가 좋으셨던 분들이 동생이 마지막 수술할 때 대기실에서 기다려달라고 애원을 하는데도 뿌리치고 유럽여행을 가요? 그깟 위약금 몇백이 아까워서 사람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주지도 못했냐고요? 그그 그, 그거는 몰라서 그런 거지. 걔가 그렇게 금방 갈줄 누가 알았냐? 내 아들 갈줄 알았으면 유럽 여행 절대 안 갔지. 그리고 어차피 간병은 마누라 몫이잖아. 마누라 제쳐두고 엄마랑 누나가 나서서 간병하냐? 아무튼. 저한테 와서 상속분 주장하지 마세요. 제 재산에 어머님이나 형님 몫은 단 1원도 없으니까요. 네 재산이 내 아들 재산인데, 내 권리가 왜 없어? 어머니, 저 같으면요. 남편 잃고 친정 아버지까지 잃고 오갈 데 없어서 찾아온 며느리를 그런 식으로 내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 밤에, 저한테 남편 잡아먹은 연이라고 끌어내신 거 기억하시죠? 저보고 뻔뻔하다고 욕하셨잖아요. 네, 내가 그랬나? 그래놓고 어떻게 절 다시 찾아와요? 제가 보기엔 어머니가 더 뻔뻔하네요. 아유, 참. 아 미안해, 올케. 엄마가 아들 앞세우고 속이 상해서 한말 가지고 꼬투리 잡으면 곤란하지. 그러지 말고 우리 좋게 좋게 재산 나누자. 소송하고 그러면 집안 꼴도 말이 아니잖니. 조용히 처리하는 게 피차 좋지 않겠어? 글쎄 제 재산은 한 푼도 못 드린다니까요. 여기 이 문자나 보고 말씀하시죠. 지금 제 재산은 어머님이나 형님이랑은 전혀 관계없는 순수한 제 재산이니까요. 6개월 전 아파폰 문자내용 철구야, 너 힘들다는 소리 듣고 바로 연락했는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니? 일단 너한테 빌린 5억 갚아줄게. 급한 불부터 꺼라. 내가 진작에 갚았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그리고 네가 나한테 줬던 주식도 지금 많이 올랐어. 주식값도 50억 보낸다. 20년 전에 네가 나한테 베풀어준 은혜 나한 순간도 잊은 적 없어. 그때 너 덕분에 내가 살수 있었어. 이제는 내가 은혜 갚을 차례다. 그러니까 힘내고 얼른 다시 일어서라. 잠시 후 현재 시점 이 이게 뭐야? 누가 너한테 55억을 보냈다는 거야? 문자 내용 그대로예요. 오래전 저희 친정 아버지께 도움을 받았던 아버지 친구가 빌린 돈을 갚아주신 거예요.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에 연락이 온게 너무 안타깝지만, 어쨌든 이분이 아버지를 잊지 않고 돈을 갚아준 덕분에 제가 회사를 살린 거라고요. 제 재산이 두 분이랑은 전혀 연관없는 돈이에요. 이제 아셨죠? 말도 안 돼. 그 아파트 분명히 재개발된다고 하던데. 그리고요, 그 아파트에 헛물 좀 그만 켜세요. 정말 추해 보여요. 제가 진짜 힘들었을 때 저를 도와준 건 한때 가족이었던 두 분이 아니라, 저와는 일면식도 없는 제 아버지 친구분이었어요. 근데도 제가 두 분이랑 관계를 이어가야 하나요? 힘든 일, 귀찮은 일은 나누기 싫고, 그저 꿀빨 때만 함께하고 싶으세요? 만약에 오빠가 만약 살아있었다면…… 두분 진짜 용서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신 저 찾아오지 마세요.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 안 그래요? 그후 저는 자꾸만 제 아파트에 미련을 갖는 시어머니와 시누이와 완전히 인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여러 번 찾아오고 전화도 왔었지만 칼차단하고 상대를 안 했죠. 그후 저는 아버지의 회사를 이어받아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 기적처럼 찾아온 도움의 손길 덕분이죠. 저는 아버지 친구분께 받은 도움을 돌려주기 위해서 회사 수익의 일부를 도움이 필요한 곳에 쓰고 있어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we mm -hmm.